근데 이런 소규모 카페도 조금 괜찮긴 하다.
나는 작은 데를 좋아해. 왜냐면 더 신경 많이 써주거든. 여기 아까 뭐라 그랬어?
프랑스 뭐 아저씨가 직접 운영하는.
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내 목표는 부자다. 그것도 엄청나게 강력한 부자. 하지만 최근 들어 나는 일하기 싫었다. 그래서 자전거를 타고 내가 가고 싶은 곳을 가고 운동을 미친 듯이 하였으며 여행도 많이 하였고 많이 방황하였고 헤매었다. 그러던 중 정신을 차리려고 어느덧 사무실에서 일하고 있을 때 친한 동생이 말했다. 형, 제주도 갈 수 있어? 나는 순간 아, 갈 수 있나? 생각을 하였고 그래, 가보자라고 생각을 하였다. 이번 짧고도 길고 길고도 짧은 여행 속에서 내가 선택한 책은 연금술사라는 책이었다. 책의 주인공은 자기가 원하는 가치를 위해서 계속해서 달려나간다. 내 인생도 앞으로 어떻게 변화할지, 어떤 꿈을 쫓게 될지 내가 정확히 알 순 없지만 내가 원하는 것을 찾고 발견하기 위해서 내가 뛰어가야 한다는 것을 이 책을 보면서 깨달았다. 이 순간 내가 연금술사고 연금술사가 바로 내 자신이다. 뭐든지 생각대로 된다는 것에 대한 믿음, 내가 방황한 기간은 길지만 하지만 그것에 대한 굳건한 믿음은 나는 분명히 내 가슴속에 새기고 있다.
아, 저기가 안개가 없어야 진짜 개 이쁜데. 어, 형, 그렇게, 그렇게.
부자가 되기 위해 내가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 첫 번째, 부자가 될 거라고 강력하게 믿는다. 두 번째, 부자가 되기 위한 행동을 할 수 있도록 시간을 확보한다. 남들보다 하루에 한두 시간만 확보해도 good good good이다. 지난 몇 개월간 나는 잘못된 생각, 잘못된 습관을 내 가슴속 깊숙이 뿌리 박았던 것을 인정한다. 저녁 늦게까지 유튜브를 보고 출퇴근도 불규칙하고 인정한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다시 생각을 고쳐먹고 성실하게 내 자신을 위해서, 내 자아를 발현하기 위해서 다시 달려가 보자. 내 마음을 잡아줄 사람은 오직 누구밖에 없다? 나밖에 없다. 이 제주도 여행 속에서 이런 말을 왜 하냐고? 내 맘이다. 여행을 마무리할 때쯤 강력하게 든 생각 중 한 가지는 서울로 가면 미친 듯이 질주하면서 일을 해야겠다는 생각이었다. 내 마음속의 게으름을 완전히 뽑아내고 내가 잘못된 가지고 있는 습관들을 완전히 뽑아내리라는 생각이 내 마음속에 지배적이었다. 즐기기 위해서는 그 즐기기 위한 자격을 갖춰야겠다는 생각을 했다. 내가 열심히 일을 했는가? 내가 마땅히 해야 될 일들을 마땅히 했는가? 내가 자기 관리를 잘하고 있는가? 끊임없이 피드백을 하고 미친 듯이 내가 할 일들을 했을 때 놀 수 있는 자격이 생기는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다.